내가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하는 말은 베드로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우리니 아니에요. 성경을 잘 읽어봐야 돼요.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세우리니. 반석은, 반석이 누구요? 예수님이 반석이시잖아요. 반석이시잖아요. 반석 위에다가 예수님이 반석이 되시고 교회 기초가 되시고 거기에 교회가 지어져 가잖아요. 지어져. 예수님 안에서, 예수 안에서 신령한 교회로 지어져 가고 있잖아요. 그 교회가 완성이 되면은 예수님이 오시잖아요. 베드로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는 네가 음부의 권세를 이기지 못하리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맬 것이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리라. 이야, 다른 제자들, 야, 베드로 좋겠다. 천국 열쇠를 가지고 맘대로 휘두르겠네. 이야, 좋겠다. 그래라고 예수님이 베드로 아니죠. 천국 열쇠를 내게 주노니 하는 그 내게라는 말이 헬라 말로 그게 복수로 돼 있습니다. 복수로 돼 있습니다. 왜? 베드로와 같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믿으면 구원이잖아요. 구원, 구원받잖아요. 구원받은 사람에게는 누구나 할 것 없이 남녀노소 빈부 귀천을 막론하고 구원받은 사람에게 천국 열쇠를 준 거예요. 준 거예요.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이 복음을 전하면은 구원받아요. 입 다물고 있으면은 천하 없는 일이 있어도 구원 못 받아요. 구원 못 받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지금 다 같이 합주기가 됩시다 하면서 오늘부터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이, 전 세계에서 그리스도인들이 합하고 입 딱 다물고 있으면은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날까요? 안 일어날까요? 한 사람도 구원 못 받습니다. 구원 못 받습니다. 구원은 하나님이 해주시는 것이지만은 구원을 전하는 것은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을 통해서 복음이 전해지는 거예요. 전해지게끔 돼 있습니다. 거기에 성령이 역사하는 거예요.